삼, 이, 일. 하연.
하연 혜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호연입니다. 저희가 갑자기 지금 저녁 열 시인데 주말 일요일날 혜연이가 갑자기 좋은 제안을 해서 제가 바로 좋다고. <laughs> 오늘 주제는 뭡니까?
제가 앞머리가 너무 길어서 오빠한테 잘라달라고 했어요.
혜연이가 며칠 전에 지금 앞머리를 잘랐는데 좀 길게 잘라서 눈을 찌른다고 제가 대신 한번 잘라줘보는 그런 컨텐츠예요.
네.
혹시 무섭진 않으신가요?
저는 오빠가 며칠 전부터 자꾸 처피뱅을 해보라 그래서 처피뱅이 될까봐 걱정은 되는데요. 대충 느낌이 오지 않을까? 오빠가 장난치려고 하면? 근데 삐뚤게 이렇게 사선으로 하면 어떡해?
그거는 어쩔 수 없죠.
응?
아, 안녕하세요. 저 디자이너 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기장은 어느 정도만 하세요?
기장은 너무 눈 찌르지 않을 정도 한 요 정도요.
저희가 가위, 미용 가위가 없어서 이 학종이 자르는 가위로. 제가 미용 초보다 보니까, 아, 아니요, 저 디자이너인데요. 혹시 얼마 전에 결혼하셨죠?
네.
아, 그 혹시 평소에 남편분을 얼마나 믿으세요?
저는 백 퍼센트 신뢰해요.
네. 아, 정말요?
음. 음.
사실 제가 앞머리를 처음 잘라보거든요.
아까 잘라봤다면서요.
아, 그거는 컨텐츠를 위한 선의의 거짓말이었고요.
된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아직 안 됐습니다.
음, 음.
왜? 너무 많이 자르는 것 같아?
그만하고 싶어. 음.
혹시 잘못된 선택을 했다고 선택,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네. 그만 잘라.
아니, 표정이 좀 안 좋으신 것 같은데.
중간 점검해줘.
중간 점검이요? 어차피 혜연님 안 보이시니까.
망했어? 망했구나. 안 망했어? 왜?
저, 자, 가만히 계세요.
그렇게 잘생기게 쳐다보면은 이상하게 잘라도 봐주겠다. 그만하네.
저기요.
응.
시작은 마음대로 하셨지만 나가실 때는 마음대로 안 됩니다. 알겠죠?
네.
에?
조졌다고?
아니 아니요. 혹시 지금 어떤 거 같으신지 카메라 보고 소감 한마디만 말씀해 주세요.
어떤, 어떤 거 같냐고요?
네.
지금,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우선 눈 감아주세요. 눈 감고 계세요.
네.
혜연님의 인성이 혹시 어땠을지는 카메라에 다 담겨 있거든요. 약속을 얼마나 잘 지키시는 분인지. 혹시 요즘에 최근에 남편분에게 되게 거짓말을 자주 치신다던데 혹시 해명하실 이야기가 있나요?
<laughs> 없어요.
없죠. 거짓말을 되게 자주 치신다 그러더라고요. 아, 앞머리가 너무 짧아져 버려가지고 그룹부가 안 말리네요.
그럴 리가.
진짜로요.
내가 한번.
아, 네, 네,
아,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네.
구겨졌어, 내 머리.
우선 드라이 효과로 제 입냄새를 부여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혹시 냄새가 나시진 않죠?
아, 숨 참고 있어.
<laughs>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오빠, 나 눈에 혹시 들어갔어?
네. 어디요? 어떠신가요, 여러분? 어때요? 자, 이제 혜연이에게 혜연이 모습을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삼, 이, 일, 공개합니다.
와!
잘 됐어?
잘했다! <laughs> 잘했다!
잘 됐나요?
어! 와!
딱 원하는 길이 아니신가요?
맞아요. 귀염둥이가 됐어요.
혜연이가 오랜만에 앞머리 잘랐는데 어때? 훨씬 동안이 된 것 같아요. 그죠?
그래요?
어때요, 여러분? 혜연이 앞머리 있는 게 나은지 없, 없는 게 나으면 저를 원망해주세요.
<laughs> 저 진짜 걱정했거든요. 이거 몰카 될까봐. 근데 다행이네요.
볼꼬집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다 그러더라고요. 왜냐면 메이크업이 지워진다고, 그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안 놓고 있어요.
<laughs>
이해하셨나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 어, 진짜 지워졌다.
나 이뻐?
잘 됐어.
진짜?
음.
머리를 오빠도 이쁘고요.
네.
<laughs> 비비 머리도 귀엽고요. <laughs> 마음에 들어. 오빠는 이제 내 앞머리 담당.
저는 디자이너 호입니다.
디자이너 호? 오빠, 오빠, 그럼 나도 이제 오빠 머리 잘라줄게. 보답하고 싶어.
아, 그건 안 돼요.
<laughs> 왜?